지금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 청파동 요 위쪽입니다.
예.
이쪽이 지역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뭐 조금 아쉽지만 요번에 포함됐으면 좋겠는데 포함이 안 됐어요, 아쉽게. 그죠? 근데 그렇다 그래서 지금 이쪽이 지금 뭐 당장 뭐 내일 모레 재개발이 되고 그런 건 또 아니잖아요.
예.
여보세요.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, 팀장님, 어떤 고민 오늘 함께 좀 해결해 볼까요?
아, 예, 저는 용산구 청파동 1가 100-7번지 투룸 다세대 주택을 보유하고 있고요.
네.
2017년식이고 다주택자이고 현재 임대 중이거든요.
네.
그리고 이게 이제 청파 1구역 바로 경계 부분이고 요즘에 뭐 재개발 여러 가지 그 이슈들이 많은데 여기는 동의서를 걷지는 않아서 좀 걱정이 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이게 다주택자이다 보니 그 2주택은 임대사업을 냈고 하나의 또 주택은 거주주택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지금 그 거주하고 있고 이 청파동 물건은 지금 임대사업자를 내지 않았거든요.
알겠습니다. 네. 네. 네.
그래서 이거를 임대사업을 내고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될지 아니면 그 거주주택을 비과세를 위해서 매도를 추후에 할지 그게 고민이 됩니다.
네. 해야 할지. 알겠습니다. 용산 청파동 일가의 100-71번지 투룸 다세대 주택을 아직까지는 임대사업 등록하지 않으신 상태로 그래서 다주택 상황으로 좀 가지고 계신데 계속해서 좀 보유하기 위해 임대사업 등록해야 하는지 아니면 1주택 이 혜택을 받기 위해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 향후 전망에 따라서 좀 갈리겠네요. 바로 이사님께 여쭤볼게요. 인사 나눠보세요.
네.
안녕하십니까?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지금 보유주택이 총 그러면 몇 채이신 건가요?
지금 그 두 개의 주택을 임대사업을 냈고 하나의 주택은 거주주택이고 지금 예, 청파동 물건 하나 포함해가지고 총 네 개입니다.
거주 중이시고 아직 네 주택이시고요.
네.
그리고 아직 청파동 물건은 임대사업자 신고는 안 하신 상태인 거고요.
네. 예, 맞습니다.
지금 이제 거주주택을 1기주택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.
네.
네, 거주주택이 지금 상당히 많이 그 매도 차익이 나셨나요?
한 대략 네, 5억 이상 났습니다.
5억 이상 나셨고요.
예.
알겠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일단은 물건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동의서 재개발을 한다고 하는데 동의서를 걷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.
예.
네, 제가 지도상으로 잘 봤는데요. 바로 옆으로 비껴간 것 같은데 아니신가요?
예, 예, 맞습니다. 그래서 동의서를 걷는 구역은 옆에 구역이고요.
맞죠? 바로 옆 구역, 이쪽 구역인데 바로 여기 길 하나를 두고 비껴나가신 것 같아요.
네. 네.
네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역에 포함이 되지 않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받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요.
예.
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거주주택을 당장 파셔야 되는 상황인가요?
한 5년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.
5년 정도 여유가 있으시다?
예.
그러면 저는 5년 정도 더 가져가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.
예.
네. 왜냐하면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.
예.
지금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 청파동 요 위쪽입니다.
예.
이쪽이 지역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뭐 조금 아쉽지만 요번에 포함됐으면 좋겠는데 포함이 안 됐어요. 아쉽게. 그죠? 근데 그렇다 그래서 지금 이쪽이 지금 뭐 당장 뭐 내일 모레 재개발이 되고 그런 건 또 아니잖아요.
예. 예.
그죠? 동의서를 돌리고 있는 정도의 수준이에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재개발에 대한 부분에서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겁니다.
예.
근데 앞으로 용산이나 이쪽이 좋아질 거에 대해서는 영향이 분명히 미칠 거예요.
예.
네. 주변 지역에 보시게 되면 다수의 역이 있죠. 숙대입구역도 있고 뭐 저 위에 서울역, 효창공원역, 뭐 공덕역, 주변 지역들이 역들이 상당히 많은 다수의 역들을 보유하고 있는 지역입니다. 요 지역들이요.
예.
그리고 또 용산 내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용산 내에서 가져가는 개발 계획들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.
예.
그리고 또 기대감도 상당히 큽니다. 그 개발 계획에 대한 기대감들이요.
예.
그리고 그런 기대감이나 대한 개발 계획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그런 용산에 대한 진행 상황에 따라서 분명히 이 부동산 쪽에 가격이 영향을 미칠 거예요.
아, 예.
네. 또 한 가지. 여기 지금 임대 주고 계시죠?
네.
네, 임대 수요 어떠세요? 잘 되세요? 아니면 좀 안 되시는 것 같으세요?
지금 신축이어서 그 임대가 잘 맞춰지고 있습니다.
잘 되고 있죠?
예.
임대가 여기는 잘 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에요.
아, 예.
예, 그러면 지금 당장 내가 거주주택을 팔아야 되는 입장이라면 얘를 좀 어떻게 하든 정리를 하는 방향을 찾아봐야 되겠죠. 그죠?
예.
근데 지금 당장은 아니고 기간상의 여유가 있어요.
예.
그러면 그 기간상의 여유를 누리시라는 거죠.
예.
네, 기간상의 여유를 충분히 누리시고 그 부분에서 기간상의 여유와 여러 가지 부분을 가져가셨을 때 이거를 매도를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매도를 하는 시점에 맞춰서 쉽게 매도를 하시려면 임대사업자 물건을 갖고 계시면 안 되겠죠.
예, 예.
네, 이 부분에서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갖고 가실 게 아니고 매도하실 계획이시니까 지금 당장 재개발 부분에서 기대가 된다면 임대사업자를 가져가시든 뭘 가져가든 상관없으십니다. 장기간 가져가셔야 되니까요. 그죠?
예.
근데 지금 재개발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살짝 비껴갔기 때문에 그 부분보다는 내가 어느 정도 주변 시세나 주변 가격이 올랐을 때 마음 먹고 팔 수 있는 그런 부동산으로 만들어서 갖고 가시는 게 지금은 맞으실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지금 이거는 임대사업자 내지 마시고 당분간 갖고 가시다가 주변 지역의 여러 가지 개발 계획이나 상황에 따라서 매매 시세가 점점 올라가게 되면 그 올라간 시점, 어느 시점에 맞춰서 이거를 매도하는 걸 한번 고려를 해보세요.
예. 예. 아, 예.
그러기 위해서는 임대사업자를 안 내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.
아, 네네.
네, 그렇게 하셔서 가져가시고 그때 매도를 하시고 거주주택은 나중에 그때 이후에 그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임대도 잘 나오고 주변 지역도 너무 좋아요.
간단하게, 예. 예.
너무 좋고 지금 뭐 개발 계획들이나 이런 것들이 직접적인 건 아니지만 간접적인 개발 계획들이 주변에 워낙 많기 때문에 그 바람을 타고 그냥 편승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그대로 유지하고 계시다가 그 시점에 맞춰서 다시 한번 고민되시면 전화 주시면 그때 다시 한번 또 상담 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